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설문조사 이걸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이 제 주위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하시라고 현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1월 11일 월요일부터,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진행이 되는 설문조사 이벤트고요. 일단 이 보상은 굉장히 후해요. 일단은 참여 보상 스페셜 찬스 2 이용권 1장, 그리고 풋마스 선수팩 96에서 102 2장. 풋마스는 솔직히 저도 기대 안합니다. 어차피 97 잘 떠봤자 98이 뜨기 때문에 풋마스는 기대를 안하지만 스찬 이용권 1장을 준, 스찬 2 이용권 1장을 준다고 하니까 뭐 스찬을 아직 까보지 못한 사람들이 계시면은 이를 통해 가지고 미리 까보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설문조사를 완료한 감독님 중에 추첨을 통해 가지고 구글 기프트카드 3만원 50명한테 보내고요. 기성용 사인 FC 서울 유니폼 3명, 그리고 손흥민 사인 토트넘 유니폼 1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54명에게 이제 추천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하시길 바랍니다. 설문조사 참여 보상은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점검이 끝이 나고 이제 보상이 지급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설문조사 추천 보상 당첨자 발표는 1월 25일 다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그 이벤트 소식 당첨 발표에 게시가 된다고 하니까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설문조사 이거 안 뜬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그냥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미 저는 응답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만 응답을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아마 여기 쫙 뜰 거예요. 제 영상 보시면은 다 아시겠지만 다 쫙 뜰 거고 이제 거기서 설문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단주 이름을 정확하게 진짜 한 글자도 틀리지 않게 잘 적으셔야 돼요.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